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. 원래 저희 집에서 키우는 물고기들 수초 엄청 많이 자랐죠? 짠. 우선 그 가게에 있는 어항에 soil을 깔고 좀 안정화를 시켜줘야 돼가지고 그 전까지는 이 플라스틱 통에다가 얘 몰코를 한번 키워볼게요. 다이소에서 산 물갈이재를 수돗물에 넣어줄게요. 이게 다이소에서 산 건가? 아무튼 이것도 한번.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그 공기 주입하는 거거든요. 5,000원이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이것도 같이. 일단 물잡이. 이거 뚜껑 열어?
힘들면 내가 해줄게. 이거를 이렇게 돌돌돌 말아.
어? 뭐야? 어.
그 다음에
안 되죠? 됐어? 오.
뛰쳐나오면 어떡하지? 여기 일로 와. 살려줄게. 아, 뒤에 뛰쳐나오지 않겠지?
근데 자기 이거 수돗물 받은 거 아니야?
저거 넣었는데.
안 넣었어? 얼마나 넣었어?
한 뚜껑 하나.
엄청 많이 넣었네.
어?
<laughs> 저 뚜껑에 한 6분의 1, 7분의 1만 넣어야 돼. 그냥 어쩔 수 없어. 했으니.
어떡해. 죽나?
빨리 나머지도 넣어.
어머, 잠깐만. 제가 좀 이상한데 아픈 것 같은데? 있나?
응.
어떡해. 너무 많이 넣었나 봐. 그래서 파란가 봐, 물이.
응. 괜찮아.
수돗물 더 넣을까? 망했다. 죽으면.
Yes, I get you over there.
How is that your business?